네, 선우를 통해 결혼한 분들을 소개하는 결혼 커플 스토리 시간입니다. 오늘은 어떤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?
네, 오늘은요, 경제적인 부분에서 준비가 좀 잘 안 되어 있던 팔십육 년생 남성의 이제 커플 스토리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. 보통 결혼정보회사 하면 이런저런 결혼 준비가 거의 뭐 완벽하게 되어 있는 사람들이 가입한다, 이렇게 생각들을 하시는데, 물론 대개는 준비가 어느 정도 되어 있는 분들이 많기는 합니다.
음,
이분 팔십육 년생 남성이었고요. 어, 보통 이 나이 때 근데 남성들이 뭐 몇 억의 자산을 가지고 있거나 뭐 흔히 말하는 뭐 본인 자가를 마련해 놨거나 사실 이런 게 쉽지가 않거든요.
음,
근데 이제 저희 회원들 중에 그런 분들이 워낙 많으시다 보니까 좀 당연하게 생각하시는 경우들도 있는데, 이분 중견기업에 근무하고 있고 연봉은 한 육천 정도 되고요. 본인 재산은 오천만 원 정도였습니다.
음,
사실 이 정도면 그렇게 나쁜 조건은 아닌데, 예, 여성들이 이제 저희 회원들이 기대하는 수준에는 좀 미치지 못해서 만남 자체가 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.
그쵸. 음,
사실 남성이 그렇게 까다로운 이성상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니었어요. 남성은 오히려 나이도 동갑부터 뭐 저랑 동갑이거나 저보다 어리기만 하면 된다 해서 나이 차이도 별로 신경을 쓰지 않았고요.
음,
여성의 조건도 뭐 본인이 크게 좋지 않다라고 스스로 얘기를 하면서, 그렇다 보니까 여성의 학벌이든 직업이든 경제력이든 오히려 나보다 나은 사람보다는 그냥 나보다 좀 아래인 게 나는 더 편하다, 부담이 없다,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, 사실 요즘에 여성분들이 사실 남성 못지않게 배우고 사회활동을 하잖아요.
오, 그쵸.
그리고 사회생활도 남성보다 더 일찍 하는 경우들도 많고 하다 보니까 어, 남성보다 객관적으로 낮은 스펙의 여성분들을 또 찾기가 그렇게 또 쉽지는 않더라고요.
음, 네.
그래서 좀 낮거나 아니면 비슷하거나 한 여성들을 소개를 하면 이분들의 또 기대치는 훨씬 더 높은 거예요.
음,
이래서 사실 남성분이 초, 초반에 만남 진행이 잘 안 되셨어요. 어, 회원들이 사실 이렇게 만남이 잘 안 되다 보면 조금씩 이제 예민해지기 <laughs> 시작을 합니다. 이제 말로는 괜찮다고 하시는데 당연히 그러시죠. 이게 결혼 좋은 사람 만나려고 사실 기대를 가지고 가입을 하시는데 교제는커녕 어떤 만남 자체가 잘 안 되시면 당연히 실망을 하실 수밖에 없고, 이분도 이제 그게 조금 초반에 지속이 되다 보니까 매니저에게 좀 서운한 <laughs> 말씀을 하기 시작을 하셨어요.
음,
그래서 이제 저는 어떻게든 좀 만남이라도 진행을 해드려 보려고 여성을 막 열심히 설득해서 만남을 해드렸는데 결과는 이제 좋지 않은 거죠.
아,
역시나 이제 여성분이 결혼 상대로는 맞지 않는 것 같다 하면서 이제 이후에 만남을 거절하면서 교제가 잘 안 되는 그런 상황이 이제 계속됐고요. 어, 이제 매니저 저로서는 그래서 이제 생각을 하게 되죠. 이분에게 어떤 분을 소개를 해야 뭔가 교제도 하고 결혼하게 될 수 있을까라는 이제 고민을 하게 됐는데, 어, 남성분이 일단 나이 차이를 많이 보지 않으셨잖아요.
네.
근데 여성들이 나이 차이가 클수록 보통 기대가치가 크잖아요. 그쵸?
어,
나이 차이가 많으면 나보다 경제적으로 훨씬 더 월등해야 돼, 이런 생각들을 하기 때문에 일단 나이 차이는 최대한 비슷한 나이대 여성분들 중에서, 사실 남성의 경제력을 대부분 다 여성들이 중요하게 생각은 해요.
음,
근데 어, 경제력도 중요하지만 그보다는 나와의 어떤 가치관, 그리고 그냥 현재 직업이 괜찮으면 경제력을 좀 덜 보는 분들도 있거든요.
음.
이분이 그 중견기업 근무했는데 외국계 회사고 직장은 그래도 꽤 안정적인 회사였습니다. 그래서 이제 찾은 분이 팔십칠 년생 여성 학원 강사였거든요. 이분이 원하는 이성상이요, 직업이나 경제력이 우선이 아니었어요.
네.
특이하게도 이분은 가치관이 우선이었는데 그 가치관에 이제 그, 그리고 이제 남성의 어떤 그 신상에 관한 이런 부분을 더 중요하게 생각을 했는데, 일단 첫 번째가 남성이 술과 흡연을 하지 않는 분이면 좋겠다 라는 거였고요.
오. 네.
두 번째는 본인이 학원 강사잖아요.
음.
그렇다 보니까 일반 직장인들하고 생활 패턴이 다른 거예요. 이제 저녁에 늦게까지 근무하고 주말에도 또 근무해야 되는 경우들이 있고, 근데 이런 자신의 생활 패턴, 직장을 좀 인정해주는 남성을 만나고 싶다 하는 거였고, 세 번째는 어, 나이가 팔십칠 년생이니까 뭐 결혼하면 충분히 출산이 가능할 수 있었지만 여성은 출산에 대한 부담을 좀 느꼈어요.
음.
그래서 출산에 대한 강요를 하지 않을 남성. 네, 그리고 뭐 출산 안 하겠다는 건 아니고 출산을 너무 필수적으로 생각하지 않는 분이면 좋겠다. 마지막으로 결혼에 정말 진지한 남성이면 좋겠다 한 거였는데, 어, 남성에게 그래서 여쭤봤죠.
음.
왜 술, 담배 하시냐? 전혀 자기는 너무 싫어한대요. 술과 담배를 너무 싫어하고, 이제 또 하나 중요한 게 이제 자녀에 대한 부분이었잖아요.
네.
남성은 뭐 본인도 자녀를 뭐 원치 않거나 이런 건 아니지만 그건 여성과 상의해서 여성의 뜻에 맡기겠다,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
음.
그래서 두 분의 만남을 저희가 이제 진행, 제가 진행을 했고요. 이분들 만나자마자 어떻게 됐겠어요?
파파파파.
<laughs> 그러니까 제가 소개를 하겠죠? 네, 바로 교제를 시작해서 지금 칠 개월째 교제하고 있고, 남성 쪽에는 인사를 하셨더라고요.
음.
남성 쪽에는 인사를 했고, 그래서 조만간 부모님들 상견례 하신다 이렇게 이제 전해왔는데, 보통 상견례 하시면 거의 이제 바로 날짜 잡고 또 결혼 진행되고 하니까 곧 또 좋은 소식이 들려올 것 같습니다.
오. 음. 그쵸. 음. 네. 아, 너무 뭔가 몽글몽글해지는 이야기인 것 같은데요.
<laughs>
요즘 뭔가 결혼 비용 자체가 많이 들기 때문에 이렇게 결혼 자금이 부족하면 만남조차 조금은 힘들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, 그래서인지 이분이 매니저님을 만난 게 진짜 인생에서의 큰 행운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렇게 멋지고 좋은 여성을 만나게 해주셨으니까요.
네.
음.
아니, 근데 사실 남성분도요, 이 정도면 그냥 충분히 좋은 사람 만나서 결혼할 수 있는 분이에요.
음.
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요즘 시대가 워낙 경제력을 <laughs> 중요하게 생각하다 보니까 여성분들의 기대감이 커서 그랬던 거고요.
네. 맞아요. 음.
이분 성실하고 착한 분이기 때문에 결혼하시면 충분히 또 이렇게 돈도 잘 모으고 잘 사실 겁니다.
네. 남성, 남성 쪽 부모님께 이제 이미 인사는 드린 상태라고 하니까 조만간 이제 저희 상견례 해요라고 전화를 받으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.
네.